타워크레인운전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 족보 족집게 강의로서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번 우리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전력 계통의 상용 주파수는 60Hz입니다. 60Hz. 2번 타워크레인의 설치 방법에는 주행형, 고정형, 상승형이 있습니다. 3번 압력 제어 밸브의 종류에는 시퀀스 밸브, reducing 밸브, unload 밸브가 있습니다. 4번 벨트를 교체할 때 기관의 상태는 정지 상태이어야 합니다. 5번 타워크레인 관련법상 자체 검사 주기는 6월에 1회 이상입니다. 6월에 1회 이상. 6번 재해 발생 원인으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작업자의 불안전한 행동입니다. 7번 회전 펌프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기어 펌프, 베인 펌프, 스크루 펌프 등이 있습니다. 8번 달기 기구의 중량을 제외한 하중을 정격 하중이라고 합니다. 정격 하중. 9번 안전의 제일 이념은 인간 존중입니다. 인간 존중. 10번 유류로 발생한 화재에 물 소화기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11번 트롤리의 기능은 메인 지부에서 전후 이동하며 작업 반경을 결정하는 횡행 장치입니다. 12번 telescoping 작업 시 순간 풍속이 초당 10m를 초과하면 작업을 중단해야 합니다.
13번 납산 배터리 액체를 취급하는 데 가장 적합한 것은 고무로 만든 옷입니다. 14번 와이어 로프의 열 영향에 의한 재질 변형의 한계는 200에서 300도씨입니다. 200에서 300도씨. 15번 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작업장에서는 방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16번 타워 크레인 구조 부분 계산에 사용하는 하중의 종류에는 굽힘 하중, 풍 하중, 좌굴 하중이 있습니다. 17번 방호장치의 일반 원칙은 작업점 방호, 외관상 안전, 작업 방해 요소 제거 등입니다. 18번 telescopic 케이지 장치의 역할은 타워 크레인의 마스트를 설치, 해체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19번 크레인 안전 및 검사 기준상 권상용 와이어 로프의 안전율은 5.0입니다. 5.0. 20번 마스트 연장 시 균등하고 정확하게 볼트 조임을 할 수 있는 공구는 토크 렌치입니다. 21번 기복형 타워 크레인에서 양중물의 무게가 무거운 경우 선의 반경은 짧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2번 지상 높이 20m 이상의 타워 크레인에 피뢰형 접지공사를 합니다. 23번 타워 크레인의 표준 신호 방법에서 양쪽 손을 몸 앞에 두고 두 손을 깍지 끼는 것은 물건 걸기를 뜻합니다. 물건 걸기.
24번 일반적으로 유압 펌프 중에서 가장 고압, 고효율인 것은 플런저 펌프입니다. 25번 유압 회로 내의 이물질과 슬러지 등의 오염 물질을 회로 밖으로 배출시켜 회로를 깨끗하게 하는 것을 플래싱이라고 합니다. 26번 신호수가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 크게 2, 3회 좌우로 흔드는 동작은 비상정지를 뜻합니다. 27번 전기 화재를 일으키는 원인 중 비중이 가장 큰 것은 단락 또는 합선입니다. 28번 쉐클에 각인된 SWL의 의미는 안전작업 하중입니다. 29번 와이어 로프의 단말 가공 중 가장 효율적인 것은 소켓입니다. 30번 지부를 기복하였을 때 변하지 않는 것은 지부의 길이입니다. 31번 타워크레인의 선의 브레이크 라이닝이 마모되었을 때 교체 시기는 원형의 50% 이내일 때입니다. 32번 타워크레인 동작 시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긴급히 정지하는 장치는 비상정지 장치입니다. 33번 줄거리 작업은 원칙적으로 눈거리를 하여 짐을 매다는 것이 안전합니다. 34번 물체의 중량을 구하는 공식은 비중 곱하기 체적입니다. 35번 권과 방지 장치는 훅의 달기 기구 상부와 접촉 우려가 있는 도르래와의 간격이 최소 25cm 이상이어야 합니다. 36번 훅 거리 중 가장 위험한 것은 반거리입니다. 반거리.
37번 화상을 입었을 때 응급조치는 빨리 찬물에 담갔다가 아연화 연고를 바르는 것입니다. 38번 권상용 와이어 로프는 달기 기구가 가장 아래쪽에 위치할 때 드럼에 2회 이상 감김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39번 옥외에 타워 크레인을 설치 시 항공등의 설치는 지상 높이가 최소 60m 이상일 때 설치하여야 합니다. 40번 안전점검의 종류에는 수시점검, 정기점검, 특별점검 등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타워크레인 운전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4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